씨발.
어, 토마스련 저쪽 웨슬리로 갔네.
화난다. 웨슬리야?
뒤졌다 저 새끼.
저 새끼 걷어찬다. 나 지르고 뭐고 인정사정 볼 거 없다. 그냥 걷어찬다 나.
어 씨발 나 자연스럽게 오른쪽으로 갔네. 아이고.
되는 거예요? 아우.
중앙 까면 될 듯?
음.
라인전 하고 있어.
하나만 더.
가는 중.
나이스. 아, 킬 먹었으면 됐어. 정념 좋았다 인정? 그,
나 씨.
맞아.
가도 죽지 마.
내놨다 박스.
스페. 아씨, 아씨.
자이언트 공이다.
음.
이걸
예. 이걸 공캔.
왼쪽 루시. 오른쪽으로 깎자.
잠깐만 다음 거기.
어 위험하긴 해.
나와야 된다. 이제 곧 다 와.
아 이거 딸핀데.
아, 진짜. 근데 유나 이거 대박이야.
굿. 땄다. 일단 이걸 땄다. 자네트 딸피.
자이언트 딸피냐?
근데 힐 받았을 거야 이제. 릭 딸피.
와, 지뢰 19웃음 되지 몰라?
할만한데?
땄다 땄다 땄다.
네.
여기 자이언트, 여기 자이언트. 아, 자이언트 따라가자.
아야, 아야.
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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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뺐다.
와.
가운데 조심. 이거 톡 쪽?
아 중앙 라인 밀 수 있냐 이거?
에.
애매할 듯?
어.
일단 한 번 더 보면.
아, 지뢰 씨발. 자네트 오른쪽으로 쭉 뺐다.
애슐리가
이게 공인가? 아, 확인을 못했네.
이걸 방 특성이? 근데.
아, 오케이.
어.
어? <laughs> 왼쪽에 루시?
다 있다.
야!
어, 그거 아니야. 스페서 쓰네.
나무 거기 빼고.
어, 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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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뺐어.
어, 오케이.
뺐다, 다시 갈게.
나 한 번만.
남원 살았다.
봐봐.
아우, 진짜. 땄어.
봤어?
어.
됐어.
아우, 진짜 이게. <laughs>
연계들 너무 자대도 팔.
그냥 날 믿어.
예. 때리는 중.
오케이. 후질 캔스?
<laughs>
스틸 캔슬이지. 토마스 많이 위험하다.
내 탱 특성이라 존나 단단하다.
근데 탱 특성 이제 특성 주는 의미가 없음.
나 날로. 어? 아, 잠깐만.
잠깐만, 다무가.
다음 컷?
야.
이게 이걸만 안 볼 수 있네.
그니까 나 공발이었다, 해. 오케이. 어.
빼면서 갈게.
슬리 컷.
이걸 이제 뛰어봐. 야,
다무 빼도 됨, 그냥. 피 없어서.
루시 일단 쳐놨는데 루시 일단 나갔어. 이걸 방금 뒤에 그냥 빠졌고 뭐 없어.
여기 돌아오면 쳐.
이저. 뭐.
와, 근데 내가 방금 진짜 찬이 덕분에 살았다.
으.
어, 맞네.
아 근데 릭 진짜 아까 그 릭인가?
아니 다른
근데 저 릭도 지금 릭도 아래
와 존나 무대뽀로 다.
존나 힘들어 솔직히.
이렇게 또 힘들지.
이 새끼 밤링 없나? 아 저 살살 녹는다.
저건 뭐 지가 들어간 거.
오 씨발. <laughs> 아니 시프트가 씹혀가지고 평타가 앞으로 나갔어.
다 줄게. 갈래 이거?
아니 굳이? 아직이야 아직 저거 그거 아니라서 광폭화가 아니라서.
이걸 먼저 따야 돼. 갈 거야.
어.
나 이거 그냥 쭉 들어간다.
어? 먼저 들어가고 있어. 우리 뒤에 따고 들어갈게.
트로퍼 일단 존나 질질 까. 나 못 샀다.
굿. 근데 할만해.
나 우리 뒤에 15 2명이야.
오케이.
최대한 제대로 안 들어.
아 나 비단향 피했다 생각했는데
누가 지내 그냥? 하나 빼야 돼.
아 핵전쟁이네.
아, 나 털어만 있어 이거.
나투만 맞았네.
뭐? 나 녹아. 방어인데? 자네카가 그런가? 뭐야, 지대 3명인데? <laughs>
제가 손을 보태도 될지 모르겠군요.
지대 하나 더. 왼쪽 안에 또 지대 보였다.
활기찬 모습이 보기 좋군요.
나이스.
야 나 이거 T 가도 되지. ET 가도 되지. 3장 말고.
에?
성공가
어 버텨야겠다.
씨야다. 저게 닉 보이면 괜찮긴 하다.
달리자 이거.
아, 나 궁이었다 근데.
근데 딜이
웨슬리가 저 딜이 안 나와. 잡았다.
하나 나왔어.
나이스.
당신의 이야기는 참 흥미로워.
우와, 씨발.
백업 가능해 언제든.
나 여기 시야 한번 가능하냐? 유나? 아 유나 아끼자 그냥.
아 그자.
아,
아 트루퍼 나왔어. 어 트루퍼 나오면 아껴.
내가 나이만 들었어.
다무가 갈게.
나중에 연구실에서 차 한잔.
어우 싫어.
<laughs> 현직 대학생의 진심이 담긴 한마디.
<laughs>
이 씨발아. 내가 뭘 잘못했는데 교수. 릭 왼쪽.
어, 쳐도 될 것 같은데?
먹어볼까? 어. Good. <laughs> 타워 때문에 잡기 한번 해야 준비. 아 뭐야, 핵 때문에 잡기 준비 한번 할게.
오씨, 나 녹아.
땄어?
나이스.
오케이. 어?
어이구, 씨.
들어가는 거 아니었니?
가려고 했는데 지치가 못 알았어.
아우 씨.
내려오질 못하네 그냥.
역겨. 연결을 너무 잘해놓다. 아야.
내가 ET 바지. 박스 깨고 깨고 빼야지. 어, 야야야야 해보자 이거. 아 되나 까비.
그쪽에 있다 립. 어.
어.
이거.
자이언트 조심.
안돼 안돼 안돼. 힘이 안돼. 어.
왜
아 라인 나 저거 먹지 마봐. 먹지 마. <laughs>
남겼어, 남겼어, 남겼어.
어. 이거 딸게. 어, 야 웨슬리 살려야 돼.
구른 듯?
이제 가야 돼.
불러봤자 웨슬리지.
예슬레가 릭 한번 남겨.
애들 다 딸피다.
일단 루즈. 난 녹아. 오씨.
오, 이걸 띄워주네?
오우와.
2인궁.
Good. 릭 딸피?
나
안 죽어 안 죽어. 야 저쪽 치명키 존나 많네. <laughs>
내가
어! 그냥 저거나 따 임마.
당신의 이야기는 참 흥미로워.
Good shot.
아, 씨발. <laughs> 포탑이 바로
아, 3장 가야겠다 이씨.
가야지, 이제. 이제 아까부터
씨발 심낭목캐네.
못 먹어요. 살아?
박스 뒤에 숨어서 평타만 던져도 씨발 타워가 깨지네.
아, 씨발! 3T 같다.
과연?
<laughs> 에, 가는 중.
막스웨. 바네트. 어?
그, 그.
아, 씨발.
어, 개꿀. <laughs> 어, 개꿀!
맞겠, 맞겠다.
<laughs>
어, 근데 이건 좀 안 달아. 나이스.
나중에 연구실에서 환자.
아, 블로리 3100. 야,
3100?
야, 이 새끼 손 놨는데?
존나 재밌어.
나이스. 얼마나
어.
아, 존나 재밌어, 씨발. 다 뒤져라.
<laughs> 타라 못하는 애들이 솔직히 제일 이해가 안 돼.
아니, 공발 블로리면 딜러가 다 뒤지는데 이걸 왜 못하니?
야, 불도대 3100은 좀 충격이긴 하다. 어?
아, 안 오네? 까비.
아야.
아, 3T가 존나 웃기네. 아, 진짜 이젠 3장 가야지. 어, 씨발, 3T 찍었다.
개멍청이 아니야. 아, 잠깐만.
개멍청이 새끼.
<laughs> 어, 이걸 딜교를 해버리네, 씨.
아, 이걸 질교를 당해져 버렸다. 아. <laughs>
활기찬 모습이
이걸 당하네. 써렌 칠 것 같은데?
칠만하긴 한데 내가 볼 때
안 쳐? 안 쳐? 안 쳐? 안 쳐? 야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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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안 치면 가야지. 너무 쭉 들어가지 말고. 어?
제 전망
저러면 내가 만약에
3T, 3T. <laughs>
할만하지. 아, 루시안 맞았어.
눈 감아.
아, 나 때리고 있고 죽었어.
오!
이게 뭐야?
야, 존나 아픈데? 병신.
아우, 씨.
I'm a sexy guy! I'm a hot guy!
오.
너
야, 타나 딜 봐. 56,000이야. 어?
<laughs> 한 번만 더 할래?
원딜 노데스였고? 아니, 절대 안 해.
한 판만 더 할래? 한 판만 더 할래?
<laughs>
절대 안 해래. <laughs>
이건 안 하네.
오케이, 나도 여섯 끝.
아, 뭔 소리야. F5 눌러, 씹새끼들아.
씻어야 돼. 으.
야, 우리 한 시간밖에 안 했어.
이거 웨슬리 줘야겠다. 한 시간 했으면 많이 했지?
뭔 소리야, 이 새끼들. 낭만이 없어졌구만.
이젠 그저 막판은 이겨야 된다라는 생각밖에 안 들어.
이게 이기는 판특 막판이.
아, 어쩌다 이렇게 됐을까?
재밌었다.
아, 재밌네. 아, 막판 이기니까 재밌네. 좀 이따 한,
진짜 정신병 게임이네. 아니, 이 게임 하다가 조울증 온다니까, 내가 볼 때? 씨발,
좀 이따 한 2시, 2시쯤에 한 판 하자.
2시? 2시?
2시면은 잠깐 쉬고 밥 먹고 와서 대충 유튜브 보다가 <laughs> 하면 되잖아. 인정?
웃겨. 스페셜 오리진, 이거 뭐지?
그래, 얘들아,
9장 획득하기. 아하.
잘 갈게.
음, 들어가.
바이. 어차피 또 나갔네. 나도 나가야지.
뭘 나가? 나가지 마. 너 나랑 있어. 나랑 놀아줘. 응애.
응애 같은 소리 하네. 나 디코는 켜놓을 수 있긴 해.
그렇게 노가리나 깔까?